안녕하세요. 오늘 할 게임은 No, I'm Not a Human입니다. 이 게임은 전에 데모 버전으로 해본 적이 있는데 제가 그때 너무 재밌게 써서 기다렸던 게임이에요. 종말의 시대에 겪는 불안감과 편집증에 관한 공포게임인데 인간만 집에 들여보내야 하는 게임입니다. 편집증은 대상에게 적의가 숨어있다고 판단하여 끊임없이 자기중심적으로 해석하는 망상장애라고도 불린다고 하네요. 방문자라고 칭하는 그거를 집에 들이면 죽어요. 네. <laughs> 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심해라. 남을 끊임없이 의심해야 하는 그런 게임이다. 한번 시작해볼까요? 얼마나 달라졌을지. Let's go. 가보자고. 사실 휴가를 갔다가 막 돌아온 참입니다. 집에만 있으면 지겹지 않으세요? 네, 기억나죠. 저희는 해수욕장으로 놀러 갔다 왔어요. 어제는 너무 더워서 살짝 일찍 집으로... 네, 딸내미는 이제 학교 갈 준비를 시키고 있어요. 딸아이야 뭐 가기 싫다고 하지만 뭐 어떡하겠습니까. 데모 때 봤던 애기네. 좋습니다. 그럼 이따 저녁 때 잠시 들를게요. 오케이, 이따 마저 얘기합시다. 끊을게요. 집이다. 누가 왔어? 아까 전화하던 사람이 이웃집 아저씨인 것 같은데 말이지. 현관 보기. 이웃집 양반 오랜만이네요. 잘 지내시죠? 뭐 항상 똑같죠. 저기요, 그냥 온 건 아니고요. 선생이 걱정돼서 왔어요. 뭔가 좋지 않은 일이 벌어질 듯 해서요. 사촌한테 전화를 받았거든요. 뉴스에서 그런다던데 태양이 뭔가 이상해지고 있다든가 하던데요. 그리고 지저에서 솟아나는 사람들이 있나 봐요. 왠진 모르겠지만 이런 사람들을 방문자라고 부르더군요. 기괴하죠? 사실이 아니었으면 좋겠는데요. 방문자라고요? 네, 지저에서 올라온 자들을 그렇게 부른다고 하더군요. 당체 왜 그렇게 부르는지 알 수가 없지만요. 아마 지구에 방문한 자들이란 뜻 아닐까요? 아니면 어떻게든 사람들의 집에 들어가려고 해서 그렇게 불리는 걸지도요. 사촌이 그러던데 집에 혼자 있으면 굉장히 위험하다고 했어요. 그런 말을 듣고 나니 선생이 죽지 않았으면 해서 들러봤어요. 너무 고맙다. 부인과 따님은 잘 지내시죠? 걱정 마세요. 절친한 친구가 엊그제 우리 집에 왔거든요. 그 친구가 우리 가족을 돌봐줄 테니까요. 좋아요. 그럼 내일 아침에 마저 이야기하는 걸로 하시죠. 부엌에서 기다리고 있을게요. 아침에 뵙겠습니다. 여기까지는 데모에서 해봤던 내용하고 비슷한 것 같은데 초반에 전화하는 그 부분이 추가가 됐네. 초반부터 다른 느낌이라 기대가 많이 되는걸. 창문 보기.
몇몇 술 주정뱅이들이 길가에 퍼질러져 있다. 비록 찬바닥에 누워있긴 하지만 아주 깊은 잠에 빠진 듯 당장은 썩 나쁘지 않은 상태인 듯하다. 이게 난가? 전화기. 잠깐만. 아, 맞네, 맞네. 아직 방 안에는 들어갈 수 없고. 깡마른 개 한 마리가 들판을 가로지르는 오솔길 위에 서 있다. 완전 말랐어. 들개인데 뭘 못 먹었나 봐. 고통스러운 신음을 흘리며 주변을 둘러보는 게 먹이를 찾는 듯하다. 어카노? 풍문절. 콤푸차. 저장하기. 라디오. 당신 이웃의 집이 건초가 가득한 들판 위에 우두커니 서 있다. 창문에선 불빛이 새어나오고 있지 않다. 이웃의 가족은 잠자리에 든 듯하다. 일단 오늘 할 수 있는 건 여기까지인 것 같으니 침실에 들어가서 잠을 자. 어? 이거 뭐야? 원래 이런 것도 있었나? 침대 협탁 옆에서 자는 건 질색이다. 안 좋은 기억이 너무나도 많기에. 어? 무슨 기억이지? 아니, 저쪽은 쳐다보고 싶지도 않다. 이제 더는. 무슨 주인공한테 안 좋은 기억이 있었나? 다른 거 상호작용되는 건 없는 것 같아. 침대를 누르면 드르렁. 긴급 속보입니다. 오늘 오전 6시 28분에 태양으로부터 강력한 에너지 방출이 감지되었습니다. 이번 폭발은 과학자들의 예측을 훨씬 뛰어넘는 수준이었습니다. 실외 온도는 치명적인 수준으로 치솟았습니다. 또한 정부는 긴급 사태를 선포하였습니다. 국민 여러분께서는 낮 시간 동안의 외출을 자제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다음으로는 예능 방송을 시청하겠습니다. 예능 방송이 아직 있으면 살만한 것 같은데? <laughs> 아님? 아직 괜찮은 것 같은데? 지금 밖을 쳐다보면 실명해버릴 것이다. 밤이 되면 확인토록 하자. 문 밖, 창문 밖은 밤에만 확인을 할 수 있는 것 같고, 라디오. 신호를 잡으려면? <laughs> 안 되잖아. <laughs> 바다 진주. 안 되잖아, 바다 진주. 주파수 차단 장치 제거함. 아주 속이 시원하네. 돌려, 돌려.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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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어? 전혀 뭔 말인지 모르겠는데? 아, 이 시간 동안 찾아야 돼. 잠만. 아, 제발요. 선생님, 이거 너무 선택지가 너무 많은데. 혹시 불 아, 주시겠어요? 혹시 불이 난 건가요? 어두워지기 전에는 집 밖으로는 나오적 마십시오. 안 돼요. 밤에는 그 남자가 돌아다니는걸요. 창백하고 깡마른 남자요. 그 남자는 인간이 아니에요. 아, 해냈다. 고양이. 우리 집이고. 서재. 어? 혼잣말도 미친놈처럼 소리내면서 막 할 수 있고. 응? 없고? 주방. 아저씨 계신다. 제 얘기랄. 그럼 그게 다 사실이었다는 거군요. 아무튼 그러면 제가 말씀드렸던 게 대충 다 앞뒤가 맞아 떨어지네요. 낮에는 바깥에 나가지 마세요. 그리고 다른 사람을 집에 들여보내셔야겠어요. 제가 왜 낯선 사람을 집에 들여야 하는 거죠? 사람을 집에 들이라고요? 그렇군요. 그다지 사람들과 어울리는 걸 좋아하지 않으신다는 거나 봅니다. 아, 간파당해버렸나? 하지만 그래도 들이셔야 해요. 제 사촌도 혼자 있으면 안 되는 이유를 정확하게는 알지 못하지만 녀석의 말로는 누군가 집에 혼자 있냐고 물어보는 상황에 처하면 꼭 아니라고 답한 후에 누군가 집에 함께 있다고 해야 한다는군요. 사람들과 함께 있는 건 제겐 너무 귀찮은데요. 기억납니다. 선생에겐 꽤 어려운 일이 되겠지만 그래도 그러셔야 합니다. 그렇지 않다면 이제 살아남을 수 없게 됐으니까요. 사람들이 뭔가를 가져다 주거나 흥미로운 이야기를 해줄지도 모르는 일이고요. 그리고 집에 들인 사람들이 방문자인지 판별하는 검사를 꼭 진행토록 하세요. 이렇게 푹푹 쪄서야 낮에 그다지 에너지를 많이 낼 순 없겠지만요. 그러니 누구를 검사하고 싶으신지 신중하게 고르셔야 합니다. 검사에는 상당히 많이 품이 들 거예요. 정말 자세히 살펴야 하니까요. 예, 아, 너무 친절하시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대화를 주저하실 필요는 없어요. 대화한다고 에너지가 소비되지는 않으니까. 그러니 대화는 하고 싶은 만큼 하시고요. 또한 창밖을 살펴보는 것도 잊지 마세요. TV는 중요한 정보원이지만 집주위 상황까지는 알 수 없으니까요. 우리가 뭘 해야 할까요? 그저 살아남고자 노력하는 것 외에는 할 수 있는 게 없지 않을까요? 언젠간 이 끔찍한 악몽이 끝나길 바라면서요. 어떻게든 정부가 도움을 주겠죠. 모두를 방공호로 데려간다든지 해서요. 그런 사태가 되면 저희 가족과 함께 하시죠. 너무 좋은 이웃을 뒀다. 이렇게 듬직하고 믿음직스러울 수가. 근데 아까 이웃집 아저씨가 한 말을 하는 걸로 대충 유추해 볼 수 있는 게 주인공한테 어떤 특별한 사건이 있었나 봐. 왜냐면 사람을 싫어하는 뭔가의 특별한 사건이 있어서 이웃도 그거를 이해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한 거 보면 뭔가 그랬던 것 같아. 처음에 시작할 때 협탁 옆이라든지 침대 옆 커튼을 쳐보지 않은 것도 그렇고. 자, 제가 드릴 말씀은 요 정도겠네요. 아, 맞다. 깜빡할 뻔했네. 저는 오늘 밤에는 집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우리 집에도 얼마 전에 전화선을 놨으니 제 번호를 적어두시길. 862-972입니다. 전화로 계속 연락하자고요. 862-972. 적어. 알려줄 것 같긴 한데 나는 절대 못 믿어. 나는 절대 내 기억력을 믿지 않아. 절대 기억 못해. 오케이. 진짜 다 됐네요. 시원하게 맥주 한잔 때리시고 눈이라도 좀 붙이시길. 아, 그건 그렇고 제가 맥주를 한 짝 가져왔지요. 처남이 양조장에서 일하거든요. 한 잔 하고 주무시죠. 한 잔 걸치고 나면 엄청 졸리실 거. 맥주 먹이고 저 우리 집 뺏으려고 하는 건 아니지? 너무 사람이 과하게 친절하면 의심해보라고 했거든요. 한 잔 <laughs> 걸치고 나면 엄청 졸리실 거예요. 그러니 딱히 이야기하고 싶은 사람이 없다면 맥주라도 드시고 주무시면 될 듯 싶어요. 나를 계속 재우려고 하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laughs> 이상하다. 맞네. 오, 맞아. 원래 있었어. 보베르 체르니. 세상은 맛이 가버렸지만 그래도 시원한 맥주만 한 게 또 없다. 아, 맛 좋다. 나가서 가보자. 자보자, 자보자. 어차피 낮에 할 수 있는 것도 없어. 아, 맥주 한 잔 걸쳤더니 잠이 솔솔 오는구만. 밤에는 방 안에 못 들어가지? 적어주네. 아, 친절해, 친절해. 오케이, 알겠습니다. 누가 왔죠? 안녕하세요. 우리 아빠 여기 있나요? 저 왔다고 좀 해주실래요? 오늘 아침에는 괜찮았는데 이젠 너무 무서워요. 밤에 돌아다니는 사람이 너무 많거든요. 굉장히 의심스럽지 않아요? 저는 처음에 이거 너무 <laughs> 의심스러웠는데 뭔가 아이 같지 않아서. 아빠에 관해 뭐든 이야기해주렴. 전 아빠에 관해서 정말 많이 알고 있죠. 어디 나가시기 전에 맥주를 조금 마시고 가는 걸 좋아하세요. 정답! 날 맞습니다. 저한테 점심이랑 저녁거리도 차려놔 주시고요. 또 주스도요. 오늘 아빠가 마시는 맥주를 살짝 마셔봤어요. 와, 정말 맛이 없던데요? 아빠는 주스를 놔두고 대체 왜 그런 걸 마시는 걸까요? 그러게 말이다. 아, 아빠한테는 비밀이에요. 아빠가 좋아하는 맥주를 뭐라고 하는 게 조금 그랬나 봐. 방문자가 무섭진 않니?
모르겠어요. 다들 무섭다고들 하니 저도 무섭더라고요. 아직 직접 본 적은 없어요. 똑똑한데? 애기가? 무서운 녀석들인가요? 막 세게 때리고 그래요? 학교에서 덜 때리는 친구가 있다면 그 친구도 방문자인 거예요? 아직 아이가 맞기는 한데. 아빠가 조심하라고 했어요. 그래서 엄청 조심하는 중이에요. 여기까지 진짜로 조용히 살금살금 왔어요. 아무도 절 못 봤어요. 안 해본 거를 골라야겠다. 좋은 하루 보내렴. 고맙습니다. 빨리 집에 가고 싶어요. 밤에 혼자 있으면 무섭단 말이에요. 아빠가 만든 놀이를 할 거예요. 일단은 주사위를 굴리고요. 그런 다음에 흔들의자나 소파 같은 물건을 써서 움직이는 거예요. 길을 만들어야 하는 거죠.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안녕히 계세요. 어떤 걸 고르더라도 아빠는 같이 가네. 또 왔어. 들어와도 될까요? 술집을 피난처 삼아 있었는데. 아니, 키가 팔척이시야. 어우, 막 팔이 엄청 길어. 거기서 절 쫓아내지 뭡니까? 왜냐고요? 제 성질을 못 견디는 사람도 있었거든요. 그렇다고 제가 누굴 해친다거나 하지는 않으니 걱정은 마세요. 저는 그저 인생이 참 못 같을 때가 있잖아요. 아시다시피. 그래서요. 제가 들어가도 될까요? 정말 아무 말썽도 일으키지 않으실 건가요? 대체 문제를 일으킨다는 게 뭐라고 생각하시죠? 제 사전에 살인이나 싸움은 없습니다. 그렇다고 누구라도 절 해코지하게 둘 생각도 없지만요. 마시고 먹는 걸 좋아하고 기분이 좋을 때면 떠드는 것도 좋아하죠. 그러는 게 문제라고 할 수 있나요? 이전 피난처에서는 왜 쫓겨나신 건가요? 점점점. <laughs> 뭔가 굉장히 무례한 말을 할까 했는데 마음이 바뀌었어요. 말씀드렸다시피 그쪽의 사람들이 절 좋아하지 않더라니까요. 사건을 물어봤잖아요. 대체 누가 날 그렇게 싫어했는지 원. 생각해보니까 그쪽에서 쫓겨난 게 차라리 잘된 일인 듯 하네요. 거기선 누가 산채로 잡아먹히든 말든 아무도 신경도 안 써주는 곳이니. 들여보낸다. 들어오시죠? 고마워요. 갑자기 얼굴을 싱긋. <laughs> 뭐야 이게 뭐해. 아, 고마워요. 사람을 믿는다는 게 벌금만큼의 가치도 없는 세상이 됐죠. <laughs> 오히려 가장 비정상이 정상인 시대야. 그래서 절 믿어줘서 더더욱 고마워요. 아마도 뭔가 확약을 드릴 순 없겠군요. 왜냐면 갑자기 또 왔어. 안녕하세요. 미안합니다. 상당히 늦은 시간인데 오늘은 날씨가 너무 뜨거워서 TV에서 그러던데 밖에서 태양을 쐬지 않는 게 좋다고 하더군요. 제가 잠시 댁에 머물러도 될까요? 누구시죠? 저는 도시 근처에서 살았는데요. 당연하게도 도시 아스팔트가 꽤나 심하게 달아오르고 있었거든요. 허허허. 아스팔트가 심하게 달아오르고 있었다고? 원래는 계산원이었어요. 한때는 말이죠. 지금은 아니지만.
그러니까 그게 잘렸어요. 직장 운이 없었다고나 할까요? 이제 어쩌실 건가요? 어떻게든 살아남으려고 해봐야겠죠. 물론 방문자들이 사방에 깔린 데다가 태양이 지옥불처럼 타오르니 무섭긴 하지만요. 살고 싶어요. 진심으로. 정상인 것 같지? 무섭지 않으신가요? 곧 다 지난 일이 될 거라고 얘기해줘요, 제발. 일단은 다 들여보내죠. 저번에 내가 어떻게 했는지 정확하게 기억은 잘 안 나는데 처음에는 다 들여보내줬던 것 같아. 고맙습니다. 하하, 고마워요. 정말로요. 조금 더 오래 살 수 있겠군요. 아, 이렇게 감사할 때가. 이렇게가 끝이었나? 또 있어? 어? 처음 보는 사람이다. 안녕하세요. 그냥 안녕이라고 하는 게 나으려나? 여기가 아저씨 집 맞아? 아니, 선생님 댁이 맞을까요? 나 아저씨였어? 아니, 아까 나 사진은 아닌가 봐. 내가 아니었나 봐. 찾고 있는 사람이라도 있니? 그래, 내 집이야. 응, 내 집이야. 이런 말 하기 이상하지만 저기 아저씨 그냥 내일까지 버틸 수 있게 들여보내주면 안 될까요?
안 될까요?
<laughs> 들여보내주면 안 될까요? 진짜 피곤해 죽겠는데 여기 말고는 지하실이라든지 괜찮은 은신처를 하나도 못 찾았단 말이야. 왜 처음 보자마자 반말이야? 죽을래? 근데 좀 어린애인가 보다. 진짜 피곤해 죽겠는데 여기 말고는 지하실이라든지 괜찮은 은신처를 하나도 못 찾았단 말이야. 지하실에 숨어서 뭘 하고 있었니? 부모님은 어디에 계시니? 지금 말하는 걸 봐서는 얘가 조금 많이 어린 애인 것 같아. 부모님은 어디에 계시니? 내가 알까 보냐? 뭐 집에 있거나 하겠지. 그 양반들이 달리 어디 갈 데가 있겠어. 어? 부모님이 집에 계시는데 혼자 이렇게 위험한 때에 나왔다고 혼자? 사이가 안 좋았나 봐. 아니면 진즉에 방문자가 되어버리기라도 했겠지. 그 양반들한테 딱이겠구먼. 하하. 두 가지겠죠? 얘가 이상하구나, 부모님이 <laughs> 이상하구나. 우리 엄마는 또 일광욕을 좋아하거든. 그러니까 그래, 생각해보니 그런 식대로 흘러갔대도 웃겼겠네. 완전 악담 퍼붓고 있어. 뭐 어쨌든 어쩌다 보니 여기에 와버렸지 뭐야. 응? 집 없는 데서 좀 쉬었으면 좋겠는데. 근데 얘가 너무 싸가지가 없어. 꼬마애를 진짜로 바깥에 내버려 두겠다는 거야? 타오르는 태양 아래에 방문자들이 드글드글 거리는데? 그리고 야갔어. 꼴보기 싫은데? <laughs> 보통 영화 같은 데 보면 얘 같은 애들을 어린애라는 이유로 내 집에 들이거나 도와줬다가 항상 문제가 생기거든요.
근데 나는 좀 궁금한 게 뭐냐면 내가 데모 버전 때 이 캐릭터가 없었단 말이야. 그래서 한번 어떤 내용인지 한번 들어보고 싶어. 원래라면은 안 들어보낼 것 같은데 들어보내볼게요. 와, 레알로다가? 와, 오, 집에 카펫도 있잖아. 힙하네. 어쨌든 그러거나 말거나 난 들어간다. 아우, 싸가지 없어. 오늘 밤에는 더 이상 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 자죠? 여긴 대체 뭘까? 너무 궁금해.